절이, 우리 절이 한 육십 년 됐거든요. 지은 지가 한 오륙십 년 돼요. 오륙십 년 되니까 뭐 보다시피 단청도 엉망이고 뭐 주변도 엉망이고 또 여기는 또 막 기존에 계셨던 비구스님께서 불사를 하셨는데 탱화가 너무 크죠. 법당에 비해서. 그리고 부처님보다 올라갔죠. 그죠? 원래 저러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연등도 너무 막 빡빡하고 그래서 연등을 천장에 다 붙여서 여기 좀 시원하게 눈을 좀 트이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부처님이 부처님 삼존불 좀 봐주세요. 내가 맨날 얘기하죠. 무릎도 까지고 머리도 쉬고 맨날 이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심지어 백호 광명까지 떨어졌어요. 여기. 관세음보살에 백호가 없잖아요. 그죠? 요쪽도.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막 무릎 까지고 여기 저 머리 쉬고 이마 막 까지고 얼굴 상처 있고 옆에도 막 다 깨지고 이런데 한 어저께 이제 이 전문가가 와서 좀 보셨어요. 보니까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대요. 개금을 한 지. 근데 그때 개금을 할 때 더 씌우면 안 되는데 우리 부처님은 청동 부처님이에요. 되게 드뭅니다. 대부분 나무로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청동 부처님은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청동 부처님인데 청동 부처님 원래 개금돼 있던 데다가 더 씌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한번 보세요. 이쪽 팔개 보면 이렇게 금이 갔어요. 이제 금박이 금이 가기 시작을 하고 도저히 이제 이 상태로는 누가 와도 이제 앞으로 여러 뭐 스님네를 청한다거나 백고자 법회라던가 뭐 이런 거 제가 점점 법회를 늘려나갈 건데 이 상태로는 조금 어렵죠. 그래서 개금불사를 시작을 할 거예요. 시월 상달기도 시작하면서 개금불사를 시작을 하고 만약에 지금부터 이제 시월 상달기도를 시작하게 되면 시-, 아마 삼월, 내년 삼월 달에 모시고 가서 개금을 싹 해갖고 오고 이 법당도 싹 정리를 한번 할 거거든요. 인등이고 뭐고 그 다음 산신님도 당신 자리로 가시고 그 다음에 용왕각도 지금 용왕각은 이미 용왕님하고 수각은 수각을 아직 제가 아직 못 정했어요. 용왕님을 이렇게 모셔놓고 봐야 어느 정도의 수각을 모셔야 될지가 답이 나올 것 같아서. 근데 그런 거예요. 용왕당만 하자니 부처님께 죄송하고 부처님만 하자니 용왕당하고 산신각이 걱정이 되고 이게 모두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대적인 불사를 하게 됐어요. 물론 막 지금 어려운데 또 불사를 한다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시절 인연이 되시는 분 소개시켜줘도 좋아요.
왜냐하면 부처님 복장 안에 경 넣는 거, 자기 이렇게 자기가 사경해서 넣는 거 이런 것도 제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용왕님이나 수각에 이름 새기는 거 이것도 계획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자기 뭐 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발언은 석가모니불처럼 깨닫게 해주세요의 발언이 저는 제일 좋거든요. 깨닫겠습니다. 막 이 발언이 가장 좋은데 그게 아니어도 집안의 대소사, 실은 이렇게 나라의 국운이 좋지 않을 때, 지금 국운이 안 좋은 거잖아요. 뭐 전염병이 막 돌고 있고, 뭐 경제도 뭐 이 정도면 저는 경제 아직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자영업 하시거나 이런 분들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경제도 어렵고 막 이럴 때마다 실은 우리나라는 뭐 제를 크게 한다거나 아니면 불사를 크게 한다거나 아니면 절을 건립한다거나 이러한 큰 불사를 계속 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청심사도 이제 조금 쇄신을 하는 의미에서 내년에는 또 뭐 그 삼재 중에도 소띠들이 또 날 삼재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노스님께서 소띠시잖아요. 올해 실은 진짜 죽었다 살아나셨어요. 거의 돌아간다고 우리 전부 다 모여서 인사하고 산소 마스크 끼고 이 산소 마스크만 빼면 돌아가실 뻔했어요. 근데 우리 안 빼고 진짜 기도도 열심히 했고, 내가 우리 노스님 병원에서 바로 중환자실 들어가자마자 각단맞이 다 하고 재지내고 이랬거든요. 그리고 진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좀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건 해야 된다, 막 이런 자부심이 있으니까 보살님들도 원을 하나씩 세워서 이번 불사에 좀 동참 좀 해주시고 화주 해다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화주가 뭔지 아시죠? 주변에 소문내서 야 같이 으쌰으쌰 해갖고 어? 동참하자 이거 해주시면 더 감사하시고요. 그래서 그렇게 불사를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제가 이 상딸기도 시작하기 전에 안내문을 다 보내드릴 거예요. 달력하고 올해는 우리 기본의 신도 절에 오지 않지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절에 오지 않지만 축원만 있으신 분들이 한, 한, 한 오백 명? 오백 집? 축원만 있어요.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근데 한 번씩은 왔다 가실 거예요.
그거는 내 그거는 내려오는 거.
네?
내 앞에서부터 계속 계속
그렇죠. 앞에서부터 온 건데 그나마 오시던 분들은 저 앞에 대처스님이 실은 다 빼서 빼가셨거든.
그래 있는 음,
그래서 오신 분들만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분들에까지 그냥 달력은 다 무료 배포할 겁니다.
내, 내 가서 여 오는 사람.
음.
제가 지금 칠백 부를 찍어놨어요. 그래서 이미 달력이 왔거든요. 그래서 달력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몇 년 달려 왔다 가나.
응.
예, 제대로 된 기도 안내문, 그 다음에 불사 모연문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용인길.
그러니까 보살님들이 그때 이제 읽어보시고 마음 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래요. 항상 이렇게 국난이 있을 적마다 기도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월 초하루부터는 제가 진짜 세게 세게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시월 상달 기도는 보현보살 보현품, 아, 보현보살 행원품을 좀 할 거예요. 열흘 동안. 그리고 나서의 기도는 또 동안거 결제가 있잖아요. 동안거 백 일 동안은 또 석가모니불 정근을 할지 관세음보살님을 정근을 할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어찌되었건 삼 분 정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새벽, 그다음 사시, 그다음 저녁. 낮에는 이제 제가 일도 해야 되고 노스님도 또 모시고 있고 그러니까 낮에는 병원도 다녀야 되고 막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기도할 때 보살님들이 좀 많이 와주셨으면 실은 좋겠어요. 코로나라서 다 힘들지만 우리 이미 이 코로나를 어떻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함께 힘을 내서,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청심사 부처님이 영험이 있어요.
네.
아, 그렇지 않아요?
진짜 우는 게 아니라 맞다.
네, 청심사 부처님 영험 있어요. 기연을 얘기하자면 여기 청심화 보살님이 그 청심화 보살님이 그때에 부암동인가 사실적에 법당 자리를 맨날 알아봤대요.
저 기도해가 응.
근데 꿈에, 한날 꿈에, 근데 그 청심화 보살님이 되게 용했던 거 알고 계시죠? 엄청나게 용했대요.
꿈에 써
산신을 많이 모셨고, 내가 이제 조사해본 바로는 그렇게 모셨는데 아주 용했었는데 꿈에 이렇게 산이 하나 있고 그 아래 중택쯤에 그 연못이 하나 있는데 그 연못 안에 아주 기이한 어떤 존재가 있었대요. 근데 그게 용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빛이 나고 막 웅장한 어떤 아주 기운 좋은 무엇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네 찾아다녔대요. 찾아다니니까 이 산 중턱에 와서 이곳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 자리가 원래 연못 자리였답니다. 연못 자리. 실은 우리 우물물을 이때까지 써요. 우물물을. 지금도 우물이 있거든요. 그 우물물로 뭐 김장도 하고 씻기도 하고 막 이래요. 진짜로. 물이 끊임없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풍수 보는 분께는 여쭤봤더니 낙동강물과 이 산물이 같이 만나는 혈자리래. 혈자리 여기가. 그래서 기도를 하면 안 이루어질 수가 없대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저한테 계속 조명했어요. 먼저 수각부터 나라, 수각부터 나라 이 얘기를 했어요. 물을 모아놔야 된다. 용 같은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물을 모아놔야 된다. 우물을 저렇게 놓을 게 아니고 수각을 놔서 용이 안처할 수 있는 거를 해줘야 된다. 용왕신이.
그랬는데 제가 이제 뭐 여력도 안 됐고, 근데 이게 저도 지금 큰 마음을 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큰 마음을 냈기 때문에 이제 시월 초하루부터는 어떤 불사 때문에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살님들도 많이 동참해 주시고 또 한마음 내주시길 바라고, 또 주변에 같이 수의공덕 쌓자고, 부처님 내가 못생겼다 생각하시는 분은 다음 생엔 내가 진짜 김태희 저리 가라 하게 태어나고 싶으신 분, 혹은 장동건 저리 가라 태어나고 싶으신 분, 이런 분들 불사하면 <laughs> 좋아요. 왜냐하면 예쁘게 치장해 드리는 거니까. 이, 이, 이 불사가 굉장히 좋은 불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왕님 모시는 것도 그렇고, 돈 많이 벌고 이 혈액순환 이런 거 잘 안 되는 유전병이 있으신 분들, 그 용왕각 불사하면 좋아요. 물이잖아요. 물은 재물이에요. 재물을 원하시는 분, 내가 이 생 아니면 다음 생에라도 한 이재용만큼은 태어나야 되겠다, 이런 말, 이런 생각, 그죠? 그렇게 한번 보시고 불사를 시작하기로 하였으니 시월 초하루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은 요렇게만 오셨어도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